내가 왜 여기에 서 있지?
정신을 차린 유미는 기억이 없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뭐고 방에다가 뭐 사진을 희한한 것만 걸어놨네. 집에 돈 많나? 불은 다 꺼놓고 있는데 TV는 말라 켜놨노. 매달 39,800원씩 찍히가 나올 때 속이 부글부글하더라. 니가 전기세 다 내라. 알았나?
화장실 불이 왜 켜져 있는 거야?
켜진 화장실 불에 불안한 기분이 들었지만 아무도 없어 안심하게 됩니다. 침대는 만다고 더블 사이즈고 내가 알기로 이 집 딸내미 독신이라 카던데.
왠지 너무 불안하고 어지러워.
가구 배치가 마음에 안 들어가 뭐라 칼락했는데 일단은 위에 메모나 읽어보자.
여긴 너무 조용해. 내 말은 그러니까. 좋은데 너무 조용하다고. 편집증적인 기분이 들 수밖에 없더라고. 마치 내가 모르는 무언가가 일어나고 있는 기분이야. 뭐야? 장난치지 마.
간혹 들리는 알 수 없는 주변 소음은 유미의 정신을 망가뜨리기에 충분했습니다.
여기 내 집이지? 오늘따라 전혀 다른 기분이 들어. 정신이 나갈 것 같아. 손톱 사이사이에 피가 맺혀 있어? 최근에 친구들을 한 명도 못 봤어. 전등이 작동을 멈췄고, 게다가 내가 없을 때 주변 상황이 자꾸 바뀌잖아. 이게 무슨 일인데? 내 친구 존은 최근 버려진 화산섬 탐험을 위해 고용되었고 2달 동안 집을 비웠어. 나도 내일 아침 일찍 여길 나갈 거야.
이 코로나에 오대를 잡고 나갔다 온다 카노. 그러다가 뜨 걸리는 거다. 조심해라. 아요 벗어. 니신지요? 도둑이가 니니 딱 걸렸다. 내 주부 구달이다이. 아이고 중간에 손바닥 뭐고 인사하나 아니면은 뭐 미술 수업 받았나.
뭐야, 누군데 자꾸 날 괴롭히는 거야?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그만해줘.
잠긴 문을 열자 표정 없는 로봇이 서 있었고 심하게 긁은 손톱 자국이 사방에 있었습니다.
왜 가구들이 4442, 4443, 5000까지만 세면 모든 게 괜찮아질 거야.
넌 떠날 수 없어. 난 끝나지 않았다고. 걱정하지 마. 여긴 아무것도 없으니까 말이야.
내가 변하는 게 아니라 주변이 변하는 거야. 분명해.
보통 공포감을 조성하기 위해 반복되는 장소가 세네 번이 적당하다 캐도 오늘같이 뇌절이 심할 때는 두 번만 해라. 으이? 아이고야, 이 지하에서 먼지 냄새가 풀풀 풍긴다. 바퀴벌레 잡담 소리 이까지 들리네. 세스코 전화번호 몇 번이고. 지하실로 들어온 유미는 열쇠로 문을 열어보지만 지하로 내려가는 길만 계속 나올 뿐 두려움은 짙어져만 갔습니다.
아무도 없어. 맞아. 나 혼자야. 맞아. 혼자지.
니는 그 천장에 붙어서 뭐하노? 빨래하나? 한참을 오른 계단 위엔 게임 바탕화면과 똑같은 공간이 있었습니다.
야, 약을 찾아야 돼. 약만 있으면 진짜 괜찮은데. 진정하자. 뭐야, 4999?
유미는 심각한 편집증 증세를 가진 환자였습니다. 날이 갈수록 그녀의 증세는 점점 심해져만 갔고 집안에서 화장실에 불을 켜놓거나 가구들의 배치가 엉망이 되고 벽지를 엉망으로 만드는 등의 행동을 보였고 집안은 점점 엉망이 되어갔지만 유미는 그런 자신을 망각하고 집안에 누군가 숨어있다고만 생각하게 되는데요. 결국 공포심이 배가 되어 알 수 없는 로봇들까지 집안에 출현하게 되고 침실의 가구들이 전부 거꾸로 뒤집어지는 등의 불안 증세를 보였습니다. 마지막 4일이 되는 날 정신착란 증세가 나타나며 환각에 의해 결국 기절하게 됩니다. 아마 다음날 일어난 유미도 집안에 도둑이 들었다고 생각하고 또다시 그 두려움을 느낄 것이고 그녀가 집안에서 밖으로 나가는 일은 두 번 다시 없어질 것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알파카 공포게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